경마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9월 마지막 주 골든포니 유정기자 인사드립니다. 푸른 하늘과 시원하게 부는 가을바람에 풍요로움이 더해지는 민족의 대명절 한가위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행복과 건강이 함께하는 한가위 되시기 바라며 오늘도 에너지 넘치는 기수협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기수협회 감사선거가 치러졌습니다. 후보였던 정평수 기수가 만장일치로 감사에 당선되었습니다. 이로써 정평수, 문정균 기수가 감사직을 통해 기수들의 권익보호에 이바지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24일에 열린 경기도지사배에서 우승을 거머쥔 최범현 기수의 소감을 들어보았습니다. 본인이 직접 훈련 전 과정을 도맡아 했고 강력한 2세 최강 전력들과의 경쟁에서 따낸 우승이라 더욱더 큰 성취감을 느낀 경주였다고 전했습니다. 문세영 기수는 컨디션에 별 문제 없으며 기승 정지로 인해 이번 주가 마지막 기승이라고 합니다. 좋은 컨디션으로 돌아와 본인이 모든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주로 상황입니다. 많은 기수들에게 모니터한 결과 경주로는 최근과 별반 다르지 않다고들 합니다. 이상 기수협회의 소식이었습니다. 끝으로 사랑하는 가족 친지분들과 보름달만큼이나 넉넉하고 화목한 한가위 되시기 기원하며 추석 귀성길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9월 마지막 주 골든포니 유정기자였습니다.